안녕하십니까. 자, Reading Skill 여러, 여덟 번째네요. 야, 저 페이지로는 이백육십삼 페이지고요. 자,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맞는지 부적절한 단어 찾기. 여러분 장문 독해 사십이 번에도 이런 동일한 형태로 단어가 잘못된 것을 묻기도 합니다. 자, 패턴은 두 가지인데요. 이런 겁니다. 아, 이렇게 이제 요 박스를 이제 세 개 주어지고 세 개 주어 세 개 주어지고서 여기에 이제 단어 두 개를 써놓고서 다개를 두 두 개 써놓고서 어, 이 중에서 저 맞는 거를 고르는 거죠. 그죠? 두 개의 단어를 써놓고서 이런 유형이 있고, 지금은 이제 최근 패턴은 어떤 거예요? 밑줄 친 문맥상 중에서 문맥상 낱말의 쓰임이 적절하지 않은 것은, 그죠? 이런 것처럼 여러분 책에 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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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요렇게, 그죠? 요렇게 지문에서 뭐 이렇게 밑줄 그어놓고서, 그죠? 이렇게 묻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런 거는 아, 종종 난이도가 지금 이것도 지금 요번에 수능에 나온 것도 삼 점짜리입니다. 그죠? 이 점도 나지만 삼 점짜리로 아주 그 난이도를 높여서 내고 있습니다. 아마도 학생들이 어휘에 약하기 때문이지 않을까. 어휘 문제는 대개 반대 의미의 단어가 정답입니다. 그러니까 아, 여기 나온 단어들의 반대 의미를 생각해서 해석을 하는 거죠. 아, 선택지에 반대 의미를 넣어서 문맥에 맞는지 생각해 봐야 한다. 밑줄은 요지문뿐만 아니라 어디든, 그쵸? 어디든 물을 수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단계입니다. 일 번 선택지는 맞다고 보고 정확한 해석을 해야 됩니다. 일 번이 있는 문장까지 읽으며 소재와 주제를 최대한 끌어내야 됩니다. 첫 파트에서 말이죠. 자, 무슨 얘기냐면, 자, 볼게요. 이거를 다 여러분 우리가 에, 지금 해석하고 풀 게 아닙니다. 자, 빨리 볼게요. 모든 곳에서 우리는, 자, 어, turn we hear. 자, 우리가 도는 모든 곳에서라는 얘기인데요. 문법적인 얘기 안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다니는 모든 곳에서 우리는 들어요. 뭐에 대해서 듣냐면, 자, almighty, 전지전능한 사이버 스페이스라는 거에 대해서 들어요. 우리는. 그랬어요. 그러면, 아, 사이버 스페이스에 대해서 얘기하겠구나. 근데 우리가 다니는 데마다 다 뭐, 사이버 스페이스, 사이버 스페이스, 그죠? 인터넷 공간 막 이런 얘기 한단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거, 이거, 이것이 좋단 얘기일까요? 그 필자는 좋단 얘기일까요? 나쁘단 얘기일까요? 우리는 어디 가나 다 들어. 그런데 마이너스일 가능성이 좀 많죠. 그죠? 그러나 우리가 이런 걸 다 들어. 근데 우리는 이런 무시하면 안 돼. 미래의 세계에서는 지금 사이버 스페이스가 정말 중요한 거야. 이렇게 나올 가능성도 있지요. 그죠? 그죠? 자, 그래서 여러분 한번 우리 역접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역접을. 어, 쭉 가보니까 on the contrary, 어, 반대로가 나왔습니다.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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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보니까 어, 여기 나와요. 그럼 이게 반, 그래, 어, 사이버 스페이스가 좋다라는 걸로 가는 건지 한번 봐보겠습니다. 뭐라고 그랬냐면, 하이프 이렇게 나왔는데, 어, 좀 어려운 단어가 주어졌어요. 과대 광고, 뻥친다는 얘기입니다. 하이프. 자, 과대 광고는 약속합니다. 뭐라고? That 이하라고. 우리가 뭐 할 거라고? 떠날 거라고. 우리의 지루한 삶을, 어, 지루해. 사이버 스페이스 가서 막 게임하고 막 즐겁게 놀아. 그 다음에 또 뭐야? Put on 고글을 써요. 안경을 써. 그 다음에 bodysuit. 오, 뭐 옷도 입어요. 그런 다음 엔터 들어가. 이 금속의 삼 차원 세계의 멀티미디어인 다른 세상에 우리가 들어간대. 그죠? 아, 우리가 이런 세상에 들어간다고? 근데 일 번 여기 있습니다. 여러분 일 번은 맞는 거예요. 자, 산업혁명이 도착했을 때 뭐? It's great. 대단한 혁신으로. 자, 그 아, 동격 콤마네. 그 혁신이 뭐야? 모터, 엔진, 엔진, 엔진. 그렇죠. 엔진이면서 산업혁명이 시작됐으니까. 자, 이랬을 때 우리는요, 우리 세상을 떠나지 않았어요. 뭐 하려고? 저 멀리 있는 motor space. Motor space라는 단어는 없지만 사이버 space라는 걸 대비해서 이렇게 만든 거죠. 엔진 공간. 여기 먼 이런 데로 가려고 우리가 우리 살던 동네, 그죠? 대한민국, 지구를 떠나진 않았다. 그죠? 사이버 space가 유행한다고 해서 우리가 저 우주 공간으로 갈 거 아니다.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죠? 아, 그래. 우리는 사이버 space가 지금 마이너스 개념으로 갈 것 같아요. 그죠? 그죠? 그러면서 on the contrary 나오는데 이건 뭐 지금 읽을 건 아닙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어, 지금 어, 요런 문제를 일 번은 맞다 하고서 위에 이제 쭉 읽는데 저렇게 이제 큰 소재와 주제를 잡았잖아. 그죠? 그래서 어, 선택지 단어에 멈추지 말고 단어에서 멈추지 말고 그 단어의 끝까지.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요 단어를 딱 보고 끝내지 말란 말이야. 알겠죠? 끝, 그 있는 문장은 끝까지 다 읽어봐야 된단 말이야. 알겠죠? 아, 끝까지 읽고 판단한다. 정답의 근거, 그라운드는 위 혹은 아래 문장에 나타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무슨 얘기냐면 이게 맞냐 틀리냐 하면 요 윗문장에 근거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요 아래 문장의 근거가 요 다음 문장에 마치 끝나잖아. 요 다음 문장의 근거가 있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죠? 자, 글의 방향을 결정한 중요 연결사의 출현에 주의해야 하고요. 특히 역접, 추가, 인과관계. 알겠죠? 아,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음, 앞으로 향후 문제 풀 때는 이런 얘기를 항상 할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거를 먼저 우리가 공부하는 거, 아, 이런 게 있구나. 한번 맛보기. 여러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